대박나세요! 세요나 청당 원부동산. 어휴, 우 사장님. 사장님 물어보니까 느낌 탁탁 확 다르네. 어유, <놀람> 아, <놀람> 어 대표님. 아유, 그냥. 나, 헉, 나 이런 선물 처음 봤어. 어, 센스 있다. 센스 있다. 환장할 수 있죠. 찍어놨어. 아니, 와, 폭력 침물도, 아니, 폭력 아니, 아니, 아, 이 거. 찍어놨어야이 폭력 어도가 폭력 가 어디가, 어디가, 어디어디기어가어어디어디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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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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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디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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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씨 네. 네. 아, 많이 <목소리도> 벌어라어 <laughs> 대박! 여기 봐, 여기. 어. 대박. 대박. 대박 나세요. 박나 <laughs> 아웃트로 대피해, 대피. 대피하시죠.